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프레디 피자 가게 괜찮은 게임이 나왔어요. 서커스 베이비 디너, 서커스 베이비의 저녁식당. 뭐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는데 이게 예전에 나왔던 게임인데 이번에 리메이크 됐다고 합니다. 서커스 베이비가 여기에 있네. 머리에 왕관을 썼어요. 왕관 쓰고 여전히 떨고 있는 서커스 베이비. 내가 무섭니? 왜 애들이 왜 나만 보면 떠니? 어? 좀 기존에 있던 서커스 베이비랑 좀 다르게 좀 귀여운 느낌이... <laughs> 어, 예쁘장하게 생겼네. 좋아요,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요 New o k 어, 난이도가 있어. 일단 노멀 하드 하드코어가 있는데 일단 노멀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호, 애프터 로보틱스의내 이름 쓰라는 것 같아요. 어, 1983년도야. 어, 내가 할 일은 보안 경비 써보자. 블레이드 위버 엔터. 어, 사인했어. 어, 사인했어. 블레이드 위버. 좋아요, 갑시다. c o n t 첫번째 날, 12시 러프턴 로보틱스 AVOS 터미널 로딩 중90% 9 0에분 멈추는데? 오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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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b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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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콜분 여러분, 여러분, 분 핸드 유니인가봐 어, 영어로 뭔가 말을 하네 AVOS 전화기 u s 스 베이비랑 펀타인브드랑 발로라. 여기가 지금 1번 어? 여기 스베이비또 있다. 아, 이게 구형이고 얘가 신형인가 보네, 이번에 새로 나온. 조금 다 틀리다고 했더니 달라요? 그리고 제너레이터를 리필을 해야 되고 또 발전기 효율 이것도 0%가 되지 않게 조절을 하라고 하는 것 같아 기름을 넣어야 되네 This concludes the end of your 오 퀄리티, 퀄리티 좋아. Leave the You'll work your first full 끝. <laughs> 뭐야? 어, 솔재날 밤은 그냥 어, 핸드 유닛의 설명만 듣고 끝났어. 쉴프트 캄플레이. <laughs> 쉬 쉬운데? <laughs> 하드코어할 걸 그랬나? 어, 에버더 러비티스 에이 보스 이거를 체크를 하라는 것 같아요. 에이 보스 체크리스트. 에이보스가 알맞게 행동을 했냐 알맞게 행동한 거 같아 오작동을 했냐 아니요 교대 근무를 지시했냐 올라이 right. 움직였냐 아니요 맞지 이거 잘못 체크하면 책임을 묻는다 그랬어 레턴 맞어 그리고 베이비 베이비 안 나타났는데 한 번도 움직이지도 않고 어 no. 말도 안 했고 문에도 안 왔어 아무도 안 움직여서 애니메트로 니스는 발로라도노노노 no, no, no. 아브레디도 안노노노 아, no, no, no. 혹시 아, 노노노노노 오케이, 세이브 앤 클로즈. 뭐 퀄리티 좋다, 퀄리티 좋아요. 깔끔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깔끔하고 선명하고 직관적인 거. 핸드윤이 또 얘기하는 문도 있어요. 오호오호오호 오오 강력해, 강력해. 위에도 있네, 뭔가 보는 거. Mm? However, these I'm doors gonna. are magnetically sealed mm? using electromagnets. This essentially means they use a lot of power to keep sealed. So use them sparingly in order to avoid a power outage. And if you haven't noticed yet, there is a vent maintenance entrance located directly above your work area. 여기는 오락실. 여기는 안 보이네. 여기 에러났어. 노 시그널 파운드 에러 404났어 식당. 여기 메인 스테이지 어? 얘는 누구지? 여기에 폭시 반 같은데? 지금 이 발전기 효율성을 지금 자꾸 떨어지고 있잖아. 얘를 채워서 안 채워지는데? 채우는 방이 있나? 채우는 안 채워져. 자꾸 떨어진다. 한 풍구 닫을 수 있다 그러고. 후. 일로도 뭔가 올려나보지 어, 뭔가 소리 났어. 오, 퍼온타임 프레드 움직였다. 어! 퍼온타임 <laughs> 폭시 나왔다. 까꿍, 퍼온타임 폭시 나와서 왼쪽. 뭔 소리? 올라이, 올라이, 퍼온타. 올라이, 올라이, 퍼온타. 깜짝이요 아니 소리 소문도 없이 와. 아까 폭시 달려왔거든, 폭시. 여기서 달려, 여기서 달려왔거든? 아, 이거 제너레이터는 누르고 있으니까 차네. 누르고 있으면 차요. 펀타인 프레디가 뭔가 소리를 내면서 움직일 때 혹시가 달려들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아웃 오브 오드 고장난 베이비, 구형 베이비랑 여기 뭐 본본도 있는 거 같고 펀타인 프레디 얼굴 이 있는 거 같고 엔도도 있고. 여긴 식당인데 안 보이죠? 여기는 무슨 방이지? 여기 뭔가 녹화하는 방인가봐. 뭔가 녹 녹화하고 있어. 작업실인 거지? 지금 프레디는 그대로지죠서커스 베이비랑 발로라도 가만히고. 있 움직였다. 이때, 이때 나오지. 얘 쳐다보고 있지. 얘 쳐다봐야 되지. 야, 안 쳐다보면 덮친다는 거지. 그치? 펀타이브라이디 사라졌고. 지금 내비치가 여기거든. 일단 여기. 펌프 어디 갔어? 펌프. 펌프? 펌프 뚱띵. 어? 펌프 없어. 온거 아니야? 알았는데? 얘 이러다가 출발한다고. 그치? 출발했다. 출발했다. 다동. 나갔지. 나가서 왼쪽으로 오는 거야. 혹시에는 왼쪽으로. 펌프 뭐라고 쭈글거리는데? 카메라에 안 보여. 아까는 보였거든? 근데 지금 안 보여요? <laughs> 얘또 나올라 그런다. 얘 겁내 자주 올거 같은데? 혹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잘못 봤나? 발정이 나가서 발정이 나가서 벌써? 아니 뭐 얼마나 있다고 발전기가 나가? 베이비! <laughs> 아 <laughs> <Maybe. 웃음> 어. 아니 뭐 카메라를 뭐 얼마나 봤다고 전기가 나가? 최고의 시설이라며? 어? 폭시가 굉장히 자주 오고, 기름을 계속 채워줘야 되는 것 같아, 개를 기름을. 그리고 이게 좌우로 보는 게 굉장히 느리거든요, 이게? 이 속도가? 지금, 아까 지금 이게 떨어진 거 같아. 이거 효율이 지금 떨어져서 내가 죽은 거 같아. 이걸 채워줘야 되는 거지. 누르고 있어야지 채워져. 그러면, 폭시를 보면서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겠다. 그지? 그리고 개수도 정해져 있어. 12개가 다 쓰면 끝나는 거야. 이게 다 쓰면 안 되는 거지. 이게 12개가 5일 밤까지 쓰는 용량인지, 아니면 이, 이틀 밤 동안 다 써도 되는 용량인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상당히, 굉장히 빨리 달지. 지금 폭시가 신경이 쓰이고 기름을 채워줘야 돼. 채워줘. 초반에 좀 채워놓자고. 아빠 이봐 달잖아, 그렇지? 걔를 걔를 달지요? 그래서 아까 1 2 개였는데 벌써 1써 여기 됐어. 이러면서 이제 퍼타임 프레디가 사라지면서 얘도 나오지. 그리고 시간은 이게 지금 시간인 것 같아. 이걸 6 시까지 버티는 거야. 카메라에 시간은 안 나왔어. 이 핸드 유닛이 CCTV인 거고 이제 아 시간이 근데 생각보다 빨리 가는구나. 벌써 2 시야. 시간이 빨리 가는 편이고 퍼타임 프레디 사라졌다. 여기 있네? 아직 안 나왔어, 폭시는. 다른 데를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돌아왔다. 내가 계속, 어, 사라졌어. 폭시를 보니까 폭시가 안 나오는 것 같아. 폭시는 쳐다보면, 어, 안나온다 그랬거든. 이제 나왔지? 헌타임 프레디가. 얘 원리 알아야 되는데, 프레디 원리. 프레디 아직까지 한 번도 안더쳤거든 한풍구 타는 거 아니야? 얘? 한풍구 탈 수도 있어. 위험 볼까? 아니야, 위에 안 왔는데? 폭시 올것 같아. 아직 안 왔네? 메시지? 셋이 안됐는데? 여섯개? 맞네 이틀밤 동안에 다 쓰는거네 이거 딱 사이즈가 펀타인 프레디 여기있죠 폭시를 계속 봐야지 안오는거야 폭시는 펌프 어디갔어? 여기있죠? 다른 애들은 안움직이나? 어, 일단 바로라랑 베이비는 그대로있어 게럴도 이제 4개월밖에 안남았네 온라 몇시지? 4시도 안됐는데? 갑자기 이게 시간이 늦게가는 기분이지? 여기서 폭시가 여기서 한번 더 머리를 내밀었을때 출발한다고 보면 돼 게럴이 3개월밖에 안남았어 다섯 이안 됐는데? 나나나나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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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닫어 닫고 얘는 출발하기도 퍼펀타임 프레디를 주시하는 거지 일 개월밖에 안 남아서 다섯다 이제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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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뭐야 다운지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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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다운지겠어 오 마이 위에 왔나 보다 없는데. 기름 다 썼어. 다시 기름 다 썼어. 이제 없어. 온라이 발로라? 발로라 선장. 퍼하이 베이비. 폭시. 하하 <laughs> 발로라 검이야 여기서? 사이버고 어쌔신 발로라 출동인가? 전에처럼 천장에 매달려 있어. 맹그리니? 지금 여기 다 있네, 여기. 어? 여기 다 있어. 나 42%. 어 여기서 다 대간다. 여기서 다 대간다. 지금 폭시를 못오두 지금 내가 막고 있어. 걔 쳐다보고 있으니까 얘가 안 오고 있는 거지. 오케이. 어, 깼다. <laughs> 어, 쫄려. 어, 쫄려, 쫄려. 어, s 프트 f t c o m p l 좋아. 어, 에이보스 체크리스트. 다시 해봅시다. 정상작동했느냐? 맞죠? 정상작동했죠? 오작동했느냐? 안 했죠? 교대근무했냐? 뭐, 나이트시프트라고 뜬거 보니까 이게 교대근무를 했다고 봐야 되나? 했다. 어, 에이보스가 움직였니? 아니요. 그리고 볼륨보이. 아, 베이비. 베이비 움직였, 움직였죠? 가만히 있다 움직였어. 근데 말은 안 했어. 문에도 안 왔고 그리고 발로라 발로라 움직였지 근데 말은 안 했고 문에도 안 왔어 그리고 프레디 프레디 움직였니 움직였고 어 말도 했지 뭐라고 막꿍시렁거렸죠 문에는 어 문에는 안 왔어 문에는 안 왔고 폭시 폭시 움직였고 말은 안 했는데 한번 들이닥쳤지 이렇게 쓰는 게 맞나 체크리스트 컴플리트 투루 맞다는 얘기인가 봐 세이브 오 3일 밤 잘 만들었는데? 뭔가 시스터 로케이션이랑 기본 프레디 1탄이랑 좀 섞어놓은 듯한 느낌? 응? 뭐야 얘 핸드유닛 고장났는데? 뭐라는랭어 뭐야 소리 났어 올라! 발로라 사라졌다! 발로라 발로라 여기 있어 아, 발로라, 아줌마, 채통을 좀 지키세요. 아, 왜 천장을 어린애처럼 부트 올라가고 그래요? 여기 올라가는데 아니에요, 아줌마. 퀀타임 프레이드 왔네? 아이, 베이비가 보고 있어요. 베이비 사라졌잖아. 아이, 딸이 보고 배운다고요, 아줌마. 어디 갔어? 위에 있나? 없는데? 아, 맞다. 기름 채워야지. 벌써 50%까지 떨어졌어. 뭐한게 있다고? 사라졌다. 보시. 닫 막았지? 일단 여기 이번에도 퍽시가 요주의 인물 아화다에브라데 바로 오른쪽까지 왔네 게임실이거든 내 오른쪽이 아입 벌리고 왔어 아직까지 발로라 아줌마는 천장에서 놀고 계시고 베이비 안 보이는데? 일단 기름을 채웁시다 2시 발로라 안 왔고 나로내로 응? 말럴 모래는 기요아 이거 퍽시도 올것 같다 금방 어? 사라졌어 펑펑 사라졌어 아 아, 진짜, 폭시, 아. 아, 잠깐 내렸는데, 잠깐 내렸는데. 폭시가 문자야, 폭시가. 아, 이거 왼쪽 문 이거 닫아놓고 할 수도 없고, 이거. 난 니만 본다. 어? 얘를 보일 때, 어, 제너레이터를 채우고, 펌펑 사라졌죠? 아직 베이비랑 바로라는 그대로 있고. 근데 이거 CCTV를 키면 더 빨리 다나? 제너레이터가? 그럴 수도 있어. 그럼 이것도 CCTV를 자주 보면 안 되는 건가? 그리고 이거 기다리고 있는 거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아니야, 얘는 그냥 초대, 초단위로 내려가는 것 같아. 아, 뭔가 발소리 자꾸 나는데, 다른 애도 움직이고 있는데. 사라졌다? 응? 나갔지? 와, 바로 또 쳐다보니? 또 올려고? 아줌마, 까고 <laughs> 거기서 뭐하고 있어요, 아줌마? 발로라, 아줌마, 생각보다 귀엽네, 하는 짓이? <laughs> 딸이 보고 있어요 아줌마. 세통을 지키셔야죠, 아줌마. 웨이비가 보고 있다구요. 용이잖아요, 웨이미가. 몰라? 이거 보니까, 바로 왼쪽이었네? 발로라? 사라졌지? 얘는 이제 쳐다봐도 그냥 오네, 무조건 오네. 폭시는 이제 카메라를 봐도 무조건 와. 무시해. 어? 또 사라졌어. 또 사라졌어. 카메라로 움직이는 것까지 보였다. 여기 바로라랑 베이비랑 같이 있네. 딸이 엄마 찾아왔어요. 엄마, 점장케 군생해요. 하고 와서 어, 엄마 찾아왔잖아. 베이비 사라졌다. 프레디가 안 보여요. 펀타인 프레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펀타인 프레디. 아침 몇 시쯤 됐을까? 야 5시도 안됐어 한장 뭐야 왼쪽이 왔네? 여기 왼쪽으로 왔어 출발 뭐지 않았지? 바로라왼쪽이있어하지바로라 신경쓰인다 메이비 여기 있고 혹시는좀 싫어 갔나봐 일단 100% 채우자 기름 일단 폭시가 조용한 조용할 때 빨리 채워야 돼어 이때 이러다 이제 슬슬 나온다고 이러봐 뭐지? 응, 같이 있어. 너네 데이터하다딱 걸렸지. 보고 있다. 발로 라한테 이른다. 베이비 너, 아무 남자랑 만나지 말라 그랬다. 어, 어, 호시딩. 뭐 발로 라. 아줌마 베이비가 여기서 파운타인 브레디랑 어디 갔니? 일로 갔니? 오른쪽, 왼쪽 다 있어. 오조와저다 있어. 이제 문으로도 한번올거 같은데, 다른 애들이 한 번은 안 오네. 문으로 불안하게 올 때가 됐거든? 혹시만 좀 열심히 뛰어오고 있어. <laughs> 맞잖아, 번탈. <반달음 웃음> <laughs> 갑자기야, 너왜 이렇게 커? 뚱뚱아, 어마 깜짝 놀랐네, 이 뚱뚱이 이거. 어, 소리 내면서 와. 소리도 안 내고 와. 놀랬잖아. 아 매. 갔네. 여섯 시다 됐다. 여섯 시다 됐다. 여섯 시다 됐다. <laughs> 발 놀아. 엄마 깜짝이야. <laughs> 어슨 뭐, 과일 알아서 슬금슬금 들어와 아, 얘네들 소리 없이 와68% 폭식 같이 다 막은 것 같은데 이제? 나 아직 기름 없어 <목소리> 와 깼다. <laughs> 시프트 컴플리트 와 3일밤부터 이제 4일밤 5일밤 아우 벨게이트일 것 같은데 에이보스 체크 제대로 작동을 했음에가 아니요 오류난, 오류났나요? 맞아 이상한 소리 냈잖아 아냐아냐냐 하면서 제대로 지시했느냐? 아니요 움직였냐? 아니요 베이비 움직였니? 네 말은 안했고요 문에도 안왔어 베이비 볼룸보이 아니 빨로라 움직였죠? 말은 안했어 근데 문앞에까지 왔어 마지막에 그치 그리고 프레디, 프레디 움직였지. 말은말한 e 같아. 말도 하고 문에도 왔어. 그리고 y 시 움직였고 말은 안 했지만 얘가 제일 자주 왔지. r e 트루. 오케이. 이이 d 앤 클로즈. 그 야, 서커스 베이비, 저녁 식당, 서커스 베이비의 피자 월드. 어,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어, 잘 만들어서 좀 기대작이야. 서커스 베이비가 프레디 역인 것 같고, 시카랑 보니가 펀타임 프레디랑 말로라 같고, 폭시는 그대로 폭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스터 로케이션에 있는 캐릭터를 가지고, 프레디 피자 가게 1탄 어, 스타일로 퀄리티 괜찮게 만든 게임 같아요. 예전에 출시가 됐었는데, 그때 내가 못 해봤거든? 리마이크가 나왔다고 해서 해봤는데, 이 게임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어서 4일방 모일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 베이비 디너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